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전현직 정보사령관 롯데리아서 작전 모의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 대통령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김어준 한 암살조 주장에 야당에서도 상당한 허구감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유튜버 김어준 씨의 한동훈 암살조 주장 등에 대해 상당한 허구를 가미해 구성했다는 판단을 내린 것으로 십팔 일 나타났다. 김 씨는 지난 십삼 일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현안 질의에 출석해 계엄군이 체포돼 이송되는 국민의힘 한동훈 전 대표를 사살하려는 계획을 세웠다는 제보를 받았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 당일 이재명 대표는 충분히 그런 계획을 했을 만한 집단이라고도 했다. 하지만 민주당 소속 국회 국방위원실은 발언 하루 뒤인 십사 일 김 씨 주장이 대체로 사실이 아니라는 내용의 보고서를 작성했고 이를 이 대표에게도 보고했다고 한다. 민주당은 김 씨 주장에 대해 군사정보기관에 대해 과거에 제한적 지식을 가진 사람이 정보 공개가 제한되는 기관의 특성을 악용해 일부 확인된 사실을 바탕으로 상당한 허구를 가미해 구성한 것으로 판단된다는 총평을 내렸다. 사실과 거짓을 고의로 섞었다는 얘기다. 그러면서 주장 상당수가 비상계엄 선포를 합리화하기 위한 사전 공작이라는 것이라며 그렇다면 계엄 이전에 발생해야 했는데 이중 계엄 이전에 실행된 것은 단 하나도 없다고 했다. 민주당은 김 씨의 주장을 다섯 가지로 구분해 구체적으로 반박했다. 김 씨는 국내에 대사관이 있는 우방국’에서 받은 제보라며 계엄군에게 체포돼 이송되는 한동훈 대표를 사살한다는 내용이라고 했다. 그러면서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 양정철 전 민주연구원장, 김어준 씨를 체포 호송하는 부대를 습격해 구출하는 시늉을 하다 도주하는 시나리오도 있었다고 주장했다. 계엄군이 암살조를 운영해 한 전 대표를 사살하고 야권 인사들을 체포한 부대와도 위장교전을 벌이려 했다는 것이다. 하지만 민주당 국방위는 김 씨의 주장에 대해 세부 내용 부족으로 판단을 유보한다고 했다. 주장이 구체적이지 않아 진위를 판단할 수 없다는 취지다. 김 씨도 당시 사실관계를 다 확인한 것은 아니다라고 했다. 김 씨가 언급한 우방국은 미국으로 해석됐다. 이런 민감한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나라는 미국 정도밖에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주한 미국 대사관은 이례적으로 관련 질의에 엔오라는 입장을 공개했다.
김 씨 발언과 관련해 논란이 계속되자 매슈 밀러 미 국무부 대변인은 십칠 일 현지 시각 워싱턴 외신센터 브리핑에서 모르는 일이라고 했다. 외교 소식통은 미국 등이 만약 이런 정보를 입수했다면 김 씨가 아니라 한동훈 대표에게 먼저 알려주는 게 상식에 맞을 것이라고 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